액티브 킹 오브 싱어 2와 미스터 트롯 3의 대결, 진해성, 박서진, 김정연의 무대 뒤 숨겨진 비밀과 갈등, 주목받는 스타들. 2024년 연말, 한국 트로트 음악의 팬들 사이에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두 개의 음악 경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액티브 킹 오브 싱어 2와 미스터 트롯 3입니다. 이 두 프로그램은 이제 단순한 오락 프로그램을 넘어서 한국 트로트 시장에서 가장 사랑받는 스타를 가리는 중요한 대결의 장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두 프로그램은 각기 다른 특색을 가진 출연자들과 무대 연출로 트로트 팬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있으며 그 경쟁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대결은 트로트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하기 때문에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1. 두 프로그램의 경쟁, 시청률 전쟁의 서막. 2024년 연말, 트로트 음악 경연 프로그램의 경쟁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액티브 킹 오브 싱어 2와 미스터 트롯 3은 트로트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본격적인 경쟁을 시작했습니다. 두 프로그램은 각각 화려한 무대, 독창적인 구성으로 각기 다른 스타일의 트로트 음악을 선보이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경쟁은 단순히 시청률 싸움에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대결은 트로트 음악의 미래, 그리고 현재 가장 사랑받는 가수들이 누구인지를 가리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2. 현역 가왕이의 강력한 라인업. 진해성, 박서진, 김정연. 액티브 킹 오브 싱어 2의 중심에는 진해성, 박서진, 김정연이라는 스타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트로트 음악의 대표적인 스타들로 각자 개성 있는 무대와 감동적인 노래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겨왔습니다. 특히 이들은 뛰어난 실력과 화려한 경력을 자랑하는 트로트의 현역 가왕들입니다. 진해성은 데뷔 10년 차를 맞이한 베테랑 가수로 이번 경연에서 마지막 승부를 건 도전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감동적이며 트로트 장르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만 최근 소속사와의 갈등이 그의 경연 준비에 영향을 미쳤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만약 이번 경연에서 실패한다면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위협받을 수도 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그러나 진해성은 여전히 강력한 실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선 감동적인 스토리텔링으로 대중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충성도 높은 팬덤을 바탕으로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독창적이며 대중과의 교감을 중요한 요소로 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팬들 사이에서도 새로운 음악적 시도가 부족하다는 비판이 존재하고 있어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김정연은 아이돌 출신으로 트로트 장르와 아이돌 감성을 결합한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는 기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들까지 아우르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그가 트로트의 본질을 희석시키고 있다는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김정연은 트로트의 현대적 감각을 유지하면서도 전통적인 트로트의 깊이를 더 많이 탐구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3. 미스터 트롯 3. 신예 스타와 기존 인기 참가자들의 경쟁. 미스터 트롯 3는 신예 스타들과 기존 인기 참가자들의 귀환을 강조하며 공격적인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기존에 큰 인기를 끌었던 참가자들이 돌아오며 그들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졌습니다. 미스터 트롯 3의 참가자들은 각기 다른 개성과 스타일로 대중의 눈길을 끌고 있으며 그들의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모을 것입니다. 미스터 트롯 3의 경쟁에서 중요한 점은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한 새로운 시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팬들에게 신선한 매력을 발산할 수 있는 참가자들이 우승 후보로 떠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4. 5무대 뒤 숨겨진 갈등과 긴장감. 진해성, 박서진, 김정연의 이야기. 현역 가왕들의 무대 뒤에는 예상치 못한 갈등과 긴장이 존재한다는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진해성, 박서진, 김정연은 각자 화려한 무대를 선보이지만 그들이 경연에 참여하면서 겪은 어려움은 팬들이 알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진해성은 최근 소속사와의 갈등으로 경연 준비에 악영향을 미쳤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가 이번 경연에서 실패할 경우 더 이상의 도전은 어려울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있어 그를 더욱 압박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기존 팬덤을 바탕으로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지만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그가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부족하게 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정연은 아이돌 출신이라는 점에서 트로트의 본질을 지키는 데 있어 고민이 될 수 있지만 그만의 독특한 매력으로 새로운 세대의 팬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5. 에녹과 강문경, 감성적이고 전통적인 매력. 에녹과 강문경은 각기 다른 스타일의 트로트 무대를 선보이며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에녹은 감성적인 무대 연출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강문경은 전통 트로트의 깊이를 그대로 이어가며 무대에서 진지한 감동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무대에서 감성적인 요소를 강조하며 진심 어린 표현으로 관객들과 깊은 교감을 나누는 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특유의 부드럽고 안정적인 목소리는 팬들에게 따뜻한 느낌을 전달하며 그가 부른 별표 별표 불꽃처럼 별표 별표과 같은 곡에서는 가창력과 감성적 터치가 어우러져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에녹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노래로 전달하고 이를 통해 관객과의 연결을 형성하는 데 주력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나 에녹의 단점은 강력한 팬덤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그는 무대에서 감동을 주는 능력은 뛰어나지만 여전히 대중적인 지지와 팬들의 투표에서 우위를 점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가 대중의 선택을 받을 수 있기 위해서는 더 강력한 마케팅 전략과 자신의 무대를 더욱 강렬하게 홍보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특히 트로트 경연에서는 팬들의 지원이 중요한 만큼 에녹은 더 많은 팬들을 확보하는 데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반면 강문경은 전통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주는 가수로 그만의 깊이 있는 음악적 경험과 정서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별표 별표 인생 소풍 별표 별표과 같은 곡은 그가 트로트 장르에서 추구하는 진지함과 진정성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음악을 통해서 자신만의 고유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전통적인 트로트의 아름다움을 현대적이고 신선한 방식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전통 트로트의 내공을 바탕으로 무대에서 그의 스타일을 완성시켜 나가고 있으며 그런 그의 무대는 확실히 감동을 줍니다. 그러나 전통적인 스타일에 묶여있다 보니 그가 얻을 수 있는 대중적인 반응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는 더 넓은 음악적 범위와 대중적인 접근을 통해 자신의 무대를 더욱 확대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강문경이 대중성과 함께 전통을 지키는 경연을 보여줄 수 있다면 그의 미래는 더욱 밝을 것입니다. 구우수 결론, 누가 최종 우승자가 될 것인가? 이번 경연은 단순한 트로트 대결을 넘어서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의 미래를 가를 중요한 대결이 될 것입니다. 진해성, 박서진, 김정연을 비롯한 참가자들은 각자의 강점과 약점을 안고 무대에 서고 있습니다. 그들의 경연은 대중의 선택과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으며 최종 승자는 단순히 실력만으로 결정되지 않을 것입니다. 각각의 참가자는 자신만의 개성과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대중과 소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경연이 트로트의 미래를 어떻게 이끌어갈지, 그리고 누가 가장 사랑받는 스타로 떠오를지는 결국 대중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누가 우승할지, 그리고 누구의 무대가 가장 큰 감동을 주었는지에 대한 논의는 끝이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점은 이번 경연이 한국 트로트의 발전과 다양성을 더욱 확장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트로트 팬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서 최고의 트로트 스타는 과연 누구일지 그 결과가 기대됩니다.